안녕. 자, 오늘 규산염광물 공부합니다. 자, 공부하기 전에 우리 주기율표 했었던 거 기억나죠? 자, 1번부터 20번까지 썼는데 여기 잠깐 보면은 자, 14족에 탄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다? 규소가 있습니다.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게 통합과학이 사실 시리즈거든. 원래 이제 지구가 있고 지구에 생명체가 이렇게 살고 있잖아. 근데 이 생명체는 어디에 살고 있냐면 지구 껍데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하는 게 뭐냐? 지각을 이루고 있는 원소 그리고 생명체를 이루고 있는 원소, 그거를 공부할 건데 둘 다 공통적으로 제일 많은 건 뭐냐면 산소예요. 산소가 가장 많아요. 산소. 왜 산소가 가장 많냐? 산소는 반응성이 커. 그래서 여기도 잘 붙고 저기도 잘 붙습니다. 자, 반응성이 큰 산소가 지금 제일 많고요, 공통적으로. 그 다음에 생명체에 많은 건 뭐가 있느냐? 생명체에 많은 거는 산소 다음에 탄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탄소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탄소와 산소, 탄소와 수소 이런 것들로 같이 있다라고 해서 탄소 화합물을 배웠죠. 탄소 화합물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지각에는 뭐가 많느냐? 산소 다음에 많은 게 뭐냐면 규소입니다. 규소. 어머, 둘 다 공통점이 있네. 탄소와 규소 몇 족이다? 14족이다 라는 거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제 지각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너희들이 이제 앞에서 빅뱅을 빵 배웠잖아. 근데 빅뱅에서 막 우주 만들어지고 그다음 막 지구 만들어지고 막 그랬거든. 지구. 지구에서 제일 많은 원소를 차지하고 있는 거, 이거 한번 같이 보자고요. 지구에 가장 많은 건 철이 가장 많아요. 그리고 산소가 제일 많습니다. 철산규마, 철산규마, 규소, 그 다음에 마그네슘. 지구에 가장 많은 건 철산규마입니다. 근데 저는요, 지금 지구 관심 없어요. 왜요? 나는 어차피 핵에 살고 있지 않거든. 나는 지구 껍데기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각을 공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각에 제일 많은 원소는 뭐라 그랬어? 그렇지, 산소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 건 뭐다? 규소다. 근데 사실 중학교 1학년 때 이런 거 배웠어. 산규알철, 카나크마 이런 거 배웠거든. 산소, 규소, 알루미늄 이렇게 산규, 알철, 카나크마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간 없잖아요. 두 개만 외웁니다. 산소와 규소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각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지각, 지구 껍데기를 지각이라고 하는데 이 지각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단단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단단한 암석, 단단한 암석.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암석 돌덩이를 봐봐. 돌덩이 보면 얘네들이 그냥 한 가지 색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점점점점 이런 그 무엇인가 박혀 있는 거를 본 적이 있을 거야. 그건 뭐냐? 암석 안을 이루고 있는 광물입니다. 광물. 대부분 여러분들 그 창틀 같은 데 보잖아요. 학교나 뭐 학원이라든지 이런 창틀 보면 무슨 이렇게 뭐 갈색, 아 뭐야 이거 회색 빛깔이 이렇게 되어 있고 거기에 막 검은색 점점점 점박이가 보일 겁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광물입니다. 광물. 자, 이 광물은 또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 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배웠잖아. 자, 근데 이 원소 중에 가장 많은 원소는 뭐라고? 복습. 그렇지, 산소. 자, 그 다음에 많은 건 뭐라고? 규소. 그쵸. 산소와 규소다. 그럼 우리가 광물을 배울 건데 이 광물은 대부분 산소와 규소로 이루어져 있지 않겠니? 그래서 우리는 그 광물을 뭐라 부르냐면 규산염 광물이라고 부릅니다. 규산염 광물. 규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 규산염 광물입니다. 자, 근데 이 규산염 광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본 배치를 조금 보셔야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규소가 조금 어렵다면 먼저 탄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는요, 몇 족이라고 했어요? 14족입니다. 그러면 원자가 전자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원자가 전자가 4개인 이 친구는요, 팔이 4개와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탄소는 팔이 4개입니다. 4개예요. 자, 수소는요, 내가 숫자 알려줄게. 수소는 팔이 1개야. 자, 그러면 탄소 하나에 수소가 몇 개 매달릴 수 있어요? 4개 매달릴 수 있어요. 우린 이거 CH4라고 하고 메테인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얘네들이 말이야, 사실 내가 평면으로 그렸지만 입체로 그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 봐봐. 내 배에 탄소 있는 거야. 내 배에 탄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소 붙어 있고요. 수소 붙어 있고요. 수소 붙어 있고 발에 수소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멀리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이 뭐야? 안 보이겠지만 1, 2, 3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이해되니? 내 발은 이렇게 이렇게 벌려 있어, 얘들아. 마치 삼각 우유, 그 뭐죠? 그 커피 우유 먹은 적 있니? 걔처럼 생겼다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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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게 메테인의 구조식이고요. 이렇게 배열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뭐로 바꾼다? 나는 규산염 광물이니까 규소와 산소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규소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 대신 규소, 탄소 대신 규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산소만 집어넣으면 돼요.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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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얘네들도 역시 몇면체, 삼각의유, 사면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규산염 광물의 기본 구조는요. 뭐예요? 규산염 사면체입니다. 규산염 사면체 이렇게 생겼대. 규산염 사면체입니다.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규소는요, 뭐 되는 거 좋아하냐면 플러스 4 된대요. 사실 플러스 4 이온은 잘 안 되는데 그냥 뭐 플러스 4 전하량을 표시할 때 플러스 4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산소는요 마이너스 2 되는 거 좋아하고요. 마이너스 2 되는 거 좋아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되는 거 좋아합니다. 그러면 규산염 사면체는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돼 마이너스가 돼? 그치, 마이너스가 되겠죠. 왜? 얘 플러스 4, 이거 이거 없어지면 제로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도 마이너스 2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를 띠게 되는 겁니다. 규산염 사면체는 규산염 광물은 기본 구조가 규산염 사면체고 얘는 전하량이 얼마다? 음전하를 띠고 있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마이너스 쓰고 있으면 좋아요, 싫어요? 네, 싫어요. 화합물은요 마이너스 있는 거 싫어합니다. 뭐 좋아해? 중성 좋아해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어떻게 중성을 만들고 싶어서 다른 무엇인가랑 철석철석 결합을 할 거야. 그러면 양이온이랑 결합을 해야 되거든. <laughs> 여러분 양이온. 금속이 양이온 되는 거 좋아해? 비금속이 좋아해? 금속이죠. 그래서 얘네들은 금속하고 철석철석 잘 붙어. 특히나 누구랑 잘 붙냐면 철이나 마그네슘 같은 이온들하고 잘 붙습니다. 그래서 얘가 중성이 될 거예요. 자, 규산염 사면체는 기본적으로 무슨 전하? 음전하, 음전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규산염 광물에 어떤 애들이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산염 광물. 규산염 광물에는 6가지 광물이 있어요. 자, 6가지 광물이 있는데요. 자, 여기다 지웠어요. 6가지 광물이 뭐냐면, 자, 과학, 과학, 장석이에요. 과학, 과학, 장석. 자, 이게 규산염 광물 6가지입니다. 자, 이 과학과학인데요. 과학과학 장석. 자, 이쪽으로 봤을 때 얘네들은 글자가 잘 보이네. 장석, 석, 영. 오, 글자 잘 보여요. 우리 이렇게 글자 잘 보이는 것들 뭐라 부르냐? 밝은색 광물이라고 합니다. 밝은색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과학과학 장석 뭐냐면 끝까지 이름을 외워야 되겠죠? 감람석. 감람석이고요. 얘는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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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석. 그 다음에 얘는 각각, 각각, 각섬석. 각섬석. 그 다음에 얘는 흑운모입니다.
글자가 안 보였었죠? 왜 안 보였어요? 얘네들은 어두운 색이었거든요. 어두운 색입니다. 어두운 색. 여러분, 어두운 색을 띠고 있는 이 친구들은 어떤 원소가 많냐면 철이나 마그네슘. 철과 마그네슘이 많으면 어두운 색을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사실 색깔로 구분하는 건 아니고 얘네들 6가지로 나눌 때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 우리 단백질, 단위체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어떻게 종류가 결정된다고 했니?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규산염 광물의 기본 구조가 뭐였어? 규산염 사면체였죠. 사면체. 그리기 어렵네요. 규산염 사면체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규산염 사면체였습니다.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6가지로 나누게 될 거야. 근데 봐봐, 이 안에 규소 있거든. 규소 있고 이 꼭지점에 산소 있고 산소 있고 산소 있고 산소 있거든. 근데 이거 매번 입체적으로 그리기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서 그릴게. 그냥 앞에서 보는 거야, 여기서. 그럼 삼각형이겠죠? 그러면 가운데 뭐 있어요? 규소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꼭지점에 뭐 있어요? 산소 있고요. 산소 있고요. 산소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마이너스 음전하를 띠고 있는 친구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자, 봐봐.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얘 하나, 둘, 셋 됐잖아. 그럼 얘 표현이 안 됐지. 그냥 여기 앞에 있다고 그냥 생각하세요. 알겠죠? 생각합니다. 자, 얘네들이요, 다른 친구랑 결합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있어요. 결합하지 않습니다. 그럼 감람석이야. 어떻게? 그냥 삼각형 그릴게. 삼각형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결합하지 않고 있으면 감람석이고요. 얘네들이요, 하나의 사슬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단사슬이라고 하고 얘네들을 휘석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각섬석은요, 뭐냐면요, 이 단사슬이 몇 개가 있는 거야? 두 개가 붙은 거야. 그러면 더 이상 단사슬이 아니에요. 이렇게 붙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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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었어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복사슬. 사슬이잖아, 사슬. 이건 사슬 하나 있잖아. 이건 단사슬. 그다음에 얘는 혼자 있죠? 독립적으로 있다. 독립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혼자 있으면 감람석이라고 부르고요. 얘네들이 이렇게 한 줄로 연결되어 있으면 단사슬, 두 줄로 연결되어 있으면 복사슬이라고 하면 돼. 그럼 봐봐. 내가 규산염 사면체야. 짜잔. 나 다른 애랑 결합 안 했다. 나 그럼 뭐야? 난 독립형의 감람석. 독립형에 이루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감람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짜잔. 이렇게 있는데 옆에 여러분 이제 1분단 이제 2분단 3분단 이렇게 안 있잖아. 그러면 1분단 친구들이 쫙 손잡은 거야.
그게 뭐야? 단사슬. 그러면 선생님 복사슬은 뭐예요? 1, 2분단 같이. 발 있잖아. 발 이용해서 손 잡은 거야. 이게 복사슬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반 친구들이 전체, 이 친구들이 전체 다 손을 잡았어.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판상형이 되는 겁니다. 자, 흑운모 그림 여기다가 그릴게요. 조금 더 뒤로 가, 그냥 뒤로 갈까? 네, 흑운모. 이게 흑운모, 흑운모. 자, 흑운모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네들이 주중주중 주중 주중. 얘네들이 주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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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중. 그림 이상한가요? 얘네들이 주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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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흑운모입니다. 얘는요, 판상형이라고 불러요. 판상형. 자, 그러면 석영하고 장석 있잖아. 장석과 석영. 얘네들은 뭐냐? 봐봐. 한 친구, 한 판이 지금 다 받았어. 그럼 1분단하고 맨 끝에 4분단하고 한번 쳐볼게. 4분단하고 걔네들이 발이 하나 남지 않니? 자, 옆에 이제 <laughs> 말이 더럽네. 자, 친구랑 손 옆에 1분단끼리 딱 손 잡았지. 그리고 발 하나 이용해서 1분단하고 2분단하고 발 잡았죠? 그러면 걔네들은 발 하나씩 남는단 말이야. 얘는 뭐다? 망상형 입체적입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장석도 있고 석영도 있더라는 거야. 그럼 얘네들 차이점이 뭐냐? 순수하게 규소하고 산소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우린 석영이라고 부르고요. 만약에 일부 규소 대신에 알루미늄이 들어간다. 그러면 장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laughs> 자, 그러면 독립형엔 누가 있다? 감람석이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단사슬에는 휘석이 있다 보시면 되겠죠. 다음 복사슬에 각섬석이 있고요. 판상형의 흑운모, 그리고 망상형의 석영하고 장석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이렇게 외웠어. 독감. 독감 알아? 독감 주사. 그치? 독감 주사입니다. 독감 주사. 3가 있고 4가 있어요. 복각이죠. 3, 4. 복수잖아. 그치? 독감의 단위. 3가 4가. 복각. 어때? 괜찮니? <laughs> 별로라고? 흑판을 쳤어요. 그죠? 흑판을 치면 망장용. 망장용 이런 식으로. 알겠죠? 독감의 단위 복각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좀 잠깐만 보자고. 얘네들을 우리가 산소수를 물어볼 거야. 공유하고 있는 산소수. 공유하는 산소수. 이거 한번 볼게. 이제 옆에 있는 이 산소하고 이 산소하고 결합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러면 공유하는 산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빵입니다. 빵이에요.
자, 그러면 얘 보세요. 가운데 요걸로 볼 거예요. 끝에 있는 애는 또 사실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요. 자, 여기 규소가 있고요. 아까 꼭지점에 여기 산소 있고요. 산소 있고요. 산소 있고요. 보이지 않지만 여기 또 산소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산소 누구 거게? 왼쪽 삼각형, 오른쪽 삼각형. 그치. 같이 쓰는 거야. 왜? 공유했으니까요. 반만 내 겁니다. 자, 얘도요. 같이 썼으니까 반만 얘 겁니다. 그러면 얘는 공유하는 산소가 몇 개? 하나, 두 개가 되는 거겠죠. 공유하는 산소 수 두 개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러면요. 얘는요. 상황이 두 가지예요. 여기 이 친구, 다른 친구랑 손 안 잡은 친구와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할까요? 이 친구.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상황이 얘랑 똑같네. 그죠? 여기 산소, 산소, 공유하는 산소 몇 개? 얘 두 개. 얘는요, 산소, 산소, 산소. 얘는 공유한 산소 수 몇 개? 세 개. 그럼 복사하슬은요, 공유한 산소가 두 개 또는요, 세 개가 되는 거겠죠. 얘는요, 공유한 산소가 다 몇 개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부 다 몇 개? 그치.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아까 여기 망상형은요, 모든 산소가 다 손잡은 거잖아. 그러면 얘는 공유한 산소 수 몇 개? 네 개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망상형 쪽으로 갈수록 공유하는 산소의 수는 어떻게 된다? 공산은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뭘 물어보냐? 규소 하나당, 규소당 산소의 비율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소 이 안에 몇 개 있어요? 하나 있어요. 자, 그때 산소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이 안에 하나 있어요. 그러면 1대 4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요. 자, 여기 규소 몇 개 있어요? 이 삼각형 안에 하나 있어요. 그러면 산소는 봐봐. 얘하고 얘는 하나 하나인데, 어머, 이 두 개를 공유한대. 공유한다고. 그러면 얘 거야, 얘 거야. 반만 얘 거야. 얘 거야, 얘 거야. 반만 얘 겁니다. 그러면 규소 하나에 산소가 하나, 둘, 그렇지. 반반해서 세 개가 되는 거겠지. 1대 3 이렇게 보면 돼. 자, 그럼 얘는 계산했잖아. 2일 수도 있고요. 3일 수도 있다며. 2일 때는 얘랑 똑같은 거야. 1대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3일 때 그럼 계산해볼까? 자, 3개일 때. 자, 여기 규소 있는 거죠? 그럼 규소 하나가 있을 때 산소 몇 개 있는지 세어볼까요? 산소 반만 얘 거, 반만 얘 거, 반만 얘 거. 세 개가 반이야. 자, 그러면 1.5개 있고 여기 하나 더 있는 거겠죠. 그러면 몇 개? 뭐야? 2.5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둘 다 합산해보면 규소가 2개일 때 평균 내는 거야. 산소는 몇 개? 5.5개가 되겠네요. 와우, 계산하기 좋네요. 안 좋죠? 소수 있잖아. 그럼 얼마야? 4대 11이 되는 거겠죠. 아, 1대 4, 1대 3, 4대 11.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니? 똑같잖아. 팔 거 뭐 있어? 몇이니? 1대 2.5니까. 보기 싫어요. 바꿔주세요. 2대 5. 끝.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요. 5. 규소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거는 반만 있고 반만 있고 반만 있고 반만 있고. 그럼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공유하는 산소수는 증가, 규소당 산소의 비율은 증가 감소. 그렇지. 감소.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쉽네. 그죠? 엄청 쉽죠? 그럼 얘네들을 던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깨질 것 같아? 안 깨질 것 같아? 그걸 보자. 깨짐과 쪼개짐, 깨짐 또는 쪼개짐 봅니다. 여러분, 깨지려면 기본적으로 내가 딱 던졌을 때 결합력이 같으면 깨지는 거야. 결합력이 다르면 안 깨집니다. 그 약한 쪽으로 쪼개져요. 그럼 봐봐. 얘는요, 규소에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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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이렇게 매달려 있기 때문에 규소 안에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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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결합력과 여기 결합력, 여기 결합력, 여기 결합력 어때? 다 같은 거야. 던지면 어떻게 돼? 그럼 얘는 깨져. 깨짐입니다. 깨져요. 근데 얘는요, 지금 봐봐. 이게 단사슬이고 또 이게 단사슬이야. 내가 이거를, 자, 이거 두 개를 딱 던지면 어떻게 되겠니? 이렇게 갈라지겠죠. 그치? 갈라지겠죠. 얘하고 얘는 결합하지 않아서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가 약하니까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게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얘는 쪼개짐이 되겠죠. 그럼 얘는요? 당연히 쪼개짐이지, 얘도. 왜? 한 판, 한 판 있어. 그럼 한 판, 한 판. 이렇게 힘이 약한 대로 쪼개짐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얘도 쪼개짐이에요. 자, 그럼 얘는 뭘까? 얘는 기본적으로 석영 같은 경우는 얘랑 똑같은 거잖아. 여기에 또 규소 있고 이런 거잖아. 던지면 어떻게 돼? 얘 깨지는 거야. 석영은 깨져요. 하지만 아까 기억나니? 다 100% 규소와 산소면 석영이지만 일부 알루미늄에 들어가면 장석이라며. 그러면 여기 알루미늄이랑 한번 해볼게. 여기 결합력하고 여기 결합력은 같을 수가 없겠죠. 그럼 얘도 어떻게 된다? 얘는 쪼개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근데 내가 이거에 웃긴 게 있어요. 봐봐요, 여러분. 몇 방향 쪼개진 것도 한번 보여줄게. 사슬이죠. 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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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입니다. 사슬. 자, 사슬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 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걸 힘 줍니다. 힉. 보이니? 휙. 한 방향으로 쪼갰어요. 흐, 하! 몇 방향? 두 방향으로 쪼갠 거예요. 자, 이런 막대 모양의 휘석과 각섬석은, 막대 모양의 휘석과 각섬석은 몇 방향?
한 방향, 이렇게 한 방향, 두 방향으로 갈라지지만 이렇게 흑운모 있잖아요. 흑운모 같은 경우는 봐봐, 이렇게 흑운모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는 거야. 종이. 이걸 해볼까? 이게 종이, 종이, 종이. 이렇게 종이야. 종이야. 어떻게 돼? 이렇게 한 판, 한 판. 쪼개져 안 쪼개져? 안 쪼개지죠? 그래서 얘는 한 방향 쪼개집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공유결합은 되게 강한 결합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공유하는 산소수가 많아진다며, 공유결합의 수가 많아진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친구들은 석영, 장석 좀 어떨까? 단단합니다. 특히나 석영 너무 단단해요. 여러분, 석영 뭐의 주성분이냐면 모래의 주성분이에요. 모래. 모래가 석영이거든? 여러분 모래 한번 생각해봐. 해수욕장에 모래가 있잖아. 그게 오래 있었는데 내년에 가면 다 풍화되고 없어지니? 아니지. 그대로 남아있죠. 왜? 단단해서 풍화에 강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풍화에 뭐하다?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프린트 한번 잠깐 볼까요? 프린트. 자, 지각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의 규칙성이라고 했는데 그림에 지구 있네요. 자, 그럼 거기다 뭐라고 써야 돼요? 그치, 철, 산, 규마, 철과 산소라고 쓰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이번엔 지각을 물어봤어. 지구 전체가 아니라 지각. 지각에 많은 건 뭐야? 산소, 규소, 산규, 철, 가나크마, 산소, 규소 쓰면 되겠죠. 자, 규산염 광물은 규소와 산소의 비율이 높은 친구들, 규소와 산소로 주로 이루어진 애들이 규산염 광물입니다. 자, 철하고 마그네슘이 많은 어두운 색 광물은 어두운 색 광물은 철과 마그네슘이 많은 거고요. 자, 거기 과학과학 장석, 밝은 색이죠. 장은 장석, 석은 석영. 그럼 순서대로 하면 되겠죠? 이거 기역은 뭐예요? 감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쓰면 되겠네. 근데 이 세상의 광물은 92%가 규산염 광물이지만 다 규소와 산소가 주로 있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비규산염 광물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기본 구조 뭐라고 써야 돼요? 규산염 사면체라고 써야 되겠죠? 규산염 사면체. 규산염 광물의 기본 구조, 규산염 사면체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가운데 규소가 있고요. 그리고 산소, 산소, 산소가 있습니다. 규소는 원자가 전자 몇 개? 4개. 공유결합 최대 몇 개 할 수 있어? 4개. 혼자 있는 전자가 4개 있다는 뜻입니다. 4개. 자, 그래서 규소 하나에 산소가 이렇게 이루어진 규산염 사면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규산염 사면체는 전체적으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그치, 마이너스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사실 이것도 있다. 왜 이게 어두운, 여기까지가 어두운 색이라고 했잖아. 그 왜 어두운 색인지 봐봐.
규소가 플러스 4였잖아. 산소가 마이너스 2였잖아. 플러스 4짜리가 하나 있고 마이너스 2짜리가 4개 있어. 그럼 얘는 얼마니? 전체 플러스 4 더하기 마이너스 2, 4, 8이잖아. 그럼 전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값을 갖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가 와서 철석 붙는 거야. 철과 마그네슘 같은 애들이 철석철석 붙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어두운 색인데, 자, 근데 얘 좀 봐봐. 자, 얘가 규소거든. 규소가 플러스 4였고 얘가 산소가 마이너스였잖아. 막 이렇게 더듬어. 자, 이거 다 더하면 얼마? 그치, 제로잖아요. 그러면 얘는 다른 애랑 결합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철하고 마그네슘 결합 안 한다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밝은 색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그러면 주요 규산염 광물의 결합구조, 독립형, 감람석, 독감. 그래서 독감. 자, 단사슬, 단휘, 휘석. 자, 복사슬, 각섬석. 다음 판상형, 흑운모, 그 다음에 망상형, 석영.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석영하고 장석도 있는데 석영은 깨짐, 장석은 쪼개짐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거기 감람석 밑에 규소하고 산소 몇 대면 1대 4. 자, 그 다음에 휘석 몇 대면 1대 3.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규소당 산소의 수는 어떻게 써야 돼? 아래로 화살표 감소합니다. 자, 하지만 오른쪽으로 갈수록 사면체 간에 공유하는 산소수는 증가 보시면 되겠죠. 자, 규산염 사면체 간에 공유하는 산소수가 많을수록 풍화에 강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림 두 가지 다 알아놔야 돼. 삼각형하고 동글뱅이밖에 없으니까요. 자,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단사슬이고 이렇게 나오면 뭐예요? 이렇게 나오면 안 붙었잖아. 단사슬이 두 개인 거야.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거기 특징, 단사슬, 복사슬은요 두 방향 쪼개짐이고 판상형은 한 방향 쪼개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저는 이렇게 외웠다고요. 독감에다 니복가 흑판을 치면 망상용. 알겠죠? 자, 1번 석영입니다. 육각기둥 모양이고 얘네들은 규소와 산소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게 특징이야. 두 번째, 장석. 규산염 사면체에 누구를 대신해서? 규소를 대신해서 일부 알루미늄 등의 양이온이 결합해진 걸 장석. 3번 규소당 산소의 수는 뭐한다? 망상형 갈수록 감소하지만 사면체 간에 공유하는 수는 증가합니다. 요거 좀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해야 돼요. 자, 그러면 규소 하나당 산소가 결합을 한 4개가 결합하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음전할 텐데며. 그래서 안 된대. 어떻게 해야 된대? 얘네들은 양이온과 결합을 해야 된대. 그래서 규산 사면체는 크게 양이온과 결합하거나 아니면 모두 다 공유하면 양이온 결합할 필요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규산염 사면체 간에 산소를 공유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규산염 사면체가 전기적으로 안정하여 규산염 광물 생성될 수 있는 두 가지 어떻게 합니까? 규산염 사면체가 양이온과 결합하거나 규산염 사면체 간에 산소를 공유한다. 산소를 공유한다.
좋아요. 여기까지네요. 자, 그러면 이거 그대로 해서 어떻게 사진 딱 찍어가지고 올려야 돼. 제 시간에 올려야지 됩니다. 고생했어요.